헝그리앱TV.
신스타임즈가 모바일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해전 1942 국가함대전의 홍보 모델로 걸그룹 씨스타를 발탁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2차 세계대전이라는 실제 역사를 바탕으로 실감나는 해상 전투를 만끽할 수 있는 해전 1942는 출시 직후부터 큰 관심을 모으며 인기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앞서 1차 업데이트를 통해 훈장 기능, 계급 기능, 섬 약탈 등 다양한 신규 컨텐츠를 선보이며 호평을 받은 바 있으며 최근 각 서버의 진정한 최강자를 가릴 수 있는 해전쟁탈전, 군단 보스 등 다채로운 컨텐츠가 새롭게 추가되는 대규모 2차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해전 1942는 본격적인 마케팅 활동을 위해 최고의 걸그룹으로 손꼽히는 씨스타를 홍보 모델로 발탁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국내 가요계에서도 독보적인 이미지와 위치를 확보한 걸그룹 씨스타는 시원시원한 가창력은 물론 강한 카리스마, 뛰어난 퍼포먼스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걸그룹으로 가요계뿐 아니라 예능, 연기 등 다양한 방면에서 멤버 개개인이 뛰어난 활약을 보이며 진정한 대세 걸그룹으로 인정받고 있죠. 해전 1942 관계자는 상쾌하면서도 강인한 이미지의 씨스타가 강렬한 해상 전투와 잘 어울릴 것 같아 홍보 모델로 선정했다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대규모 2차 업데이트를 앞두고 씨스타를 홍보 모델로 선정해 전방위적 활동을 펼칠 해전 1942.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